이따가 영상 업로드 해야 되는데 편집을 하나도 못했거든요. 그래서 오늘 아침에는 편집을 와다다다 하려고요. 출근 완료. 오늘은 점심을 학교에서 안 먹고 스벅을 가려고요. 카페에서 영상 편집 좀 하려고요. <laughs> 날씨 좋다. 집에 오자마자 계란 먹어요. 아, 배고파. 오늘 아침 점심을 안 먹었어요. 어제 너무 저녁에 삼겹살을 배부르게 먹어가지고 좀 속이 안 좋더라고요. 두 번째 저녁. 저녁인지 간식인지 모르겠어요. 지금 시간이 4시밖에 안 돼가지고 양념치킨 맛 닭가슴살이랑 그냥 양배추도 같이 먹으려고요.
은행 냄새가 왜 나지?
그래?
방금 꼈지?
난 그런 게 안 키워. 어, 이거 봐.
한우?
아, 그러네. 그래 있네.
있어? 써 있어? 아,
들고 있어. 언제 하는 걸까?
네, 러너들 있다. 쟤네들 그냥 빨리 뛰어야지.
아, 아,
몸 풀어, 몸 풀어. <laughs> 아니, 그거는 손을 못 짚으니까 그런 거지. 고생했어, 고생했어.
와. <laughs> 지연이가 만든 국수. 오늘 점심에 많이 나와요. 과연 오늘의 사과는 맛있을지. 이거는 그냥 마트에서 산 건데 맛있었으면 좋겠어요. 진짜 맛있어요. <laughs>
뭔 일 있어?
지각해가지고 수영 완전 화나셨다고.
근데 저도 이렇게 먹으니까
저녁. 비주얼은 좀 똥망이지만 맛은 엄청 맛있어요. 그 컵누들에다가 계란을 아예 넣고 끓이는 건데 물이 좀 부족한가? 우와. 뒤엔 충분히 검은색이야. 속머리는.
응, 새로 나온 애들은 다 검은색이야.
이거 다 써 이번에?
어, 다 써.
잠깐만. 이마 닦아줄게.
맞아, 여기다 해.
어. 그만해. 더 해?
끝났어?
어. 아니, 충분히 했어. 막 이렇게까지 이렇게 많이 차글차글 할 필요가 없지 않을까?
이게 거품이라서 그러지 얼마 안 될걸?
<laughs> 아니, 너무 영향력 좋지도 않은 거 이렇게 많이 많이 할 필요 이제 됐어. 그만해. 우리 왜 이렇게 생각이 안 맞아? 어?
난 잘 맞는데.
우리 왜 이렇게 생각이 안 맞냐고.
어씨, 물 들었어, 이마.
아니, 내가 그래서 닦았는데 너무 늦게 닦았나?
응. 그런가 봐.
아, 여기 일로 와봐. 클렌징 폼으로 한번 씻어보자. 이동하면서 담아오기. 집에 가는 길입니다. 오늘도 차가 많아요. 요즘엔 해가 참 빨리 뜨는 것 같아요. 6시 19분밖에 안 됐는데 벌써 밝아졌어요. 점심, 아니 아점. 아, 예쁘다. 오늘 날씨가 너무너무 좋아요. 김밥을 포장해 왔어요. 4,500원짜리 김밥. 계란이 엄청 많이 들어있네. 와, 예쁘다. 뛰고 오겠습니다. 새 양말.
따그락 따그락.
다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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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달. 10키로. 일요일에 10키로 마라톤 나가는데 준비 완료. 아침 맛있겠다. 오늘도 지하철 타고 출근. 두 번째 지하철이에요. 오늘은 팜프즈 카페에서 커피 테이크아웃.
근데 일반
안녕?
먼 길을 오셨네요.
아, 고마워. 나 진짜 지하철 진짜 너무 못한다.
물.
고마워, 정말 고마워. 저녁 닭가슴살이랑 <laughs> 불나무. 좋은 아침. 날씨 너무 좋아요.
오늘 우리의 옷이 너무 짜증나.
우리 같이 안 다녔으면 분명 괜찮았거든? 나도 분명 괜찮았거든?
이렇게 들면 더 멀리 들 수 있잖아. 왜 이렇게 섹파만 슬며시 이렇게 가까이 잡고 그럼 의미가 뭐야 도대체?
여기야? 땡.
오늘? 오늘만? 확실해?
확실?
확실히.
확실 너 봤어?
나 어제 개울르다 잤어.
다 본 거네 그러면? 확실히 불쌍해? 인과응보야. 젊었을 때 그렇게
야, 왜 이렇게 피부 왜 이렇게 좋아?
그래?
뭐 발랐어?
개기름일걸?
기획. 특강. 잘했다. 거기 대표야.
아, 그래?
맛있어요.
야, 민주야, 나
어, 너도 기획 들었어?
아니, 이거 입고 있거든? 완전 추천. 아직 조금밖에 안 입긴 했는데.
어, 야, 씨, 오늘 옷 컨셉 뭐냐?
박단장이라고 있어. 엄마한테 전화를 했지. 여차에 하는데.
뭐냐?
우와.
찌찌뽕인데 제대로
진짜 찌찌뽕이네?
감사합니다.
6,000원입니다.
그러니까 유튜브에 보면 사고를 당해서도 사실은 쟤네들이 그렇지 나온 사람은 저기 안 하는데 일단 안 죽은 걸로 해서 이동하다가 병원에 도착해서.
맛있어요? 네, 감사합니다.
그 전설 속에 있는 민주를 보내.
전설 속 인물들.
전설 속의 민주.
최애 인간들의 만남이다.
와우, 소주 냄새.
소주 냄새나? 우리 한 병씩밖에 안 마셨는데.
어. 와우.
야, 네가 한 병 반 마셨어.
잘 먹겠습니다.
아, 사실 고마워.
와, 와가 없으니까 냠으로 간 거야? 한 글자에 꽂힌 거야?
냠. 냠. 아니.
진짜.
아, 와. 와가 없냐?
응.
묵직하고 신뢰감 있는 성격이야.
오.
그리고 뭔가 계속 성장, 자기개발, 도전을 원하는 성향이야.
음. 음. 오.
이게 사주라는 게 주가 기둥주자야.
응.
응.
그래서 4개의 기둥이 있잖아.
응.
응.
근데 인목인 경우에는 이동수가 진짜 많아.
뭐야?
이동수 많잖아.
이거 초록색, 초록색.
이동, 이동? 아, 나 직업이 이동인데.
그니까.
그러니까 재물운은 돈을 버는 기회도 많고 흐름은 좋대. 근데 지출이 많고 충동적인 투자가 많대.
와, 나 이거 신점 보러 갔을 때 그 점쟁이 나한테 이렇게 얘기했어.
그 자기 나를 만난 게 진짜 천운이야.
어, 돈을.
모으는 게 힘들어.
모으려면 공부를 하고 훈련을 해야 된다.
그래, 내가 맨날 공부를 공부하려는 거잖아.
상대에게 헌신적이면서 관식이네.
관식이.
와! 나 미치겠다. <laughs> 나 이거 거절하면 맞지, 나.
어때, 어때? 야, 초등학생 같지?
아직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어.
아직 아니야. 봐봐. 러너의 아침. 7시 출발.
왜? 웃기게 생겼지?
그치, 웃기지, 그냥. <laughs>
맞아, 눈에 선크림이
둠칫, 둠칫, 둠칫.
근데 약간 조깅하는 아주머니 같지 않아? 네.
선생님, 화이팅! <laughs> 화이팅!
근데 여기가 10키로가 안 되는 것 같은데?
성공. 이장님. 머리 뭐. 오히려 좋다, 오히려 좋다. 메달 받으러 가는 길. 있어서. 감사합니다. 나 토레트 먹고 싶어. 아, 있네. 토레타. 봐봐. 동메달이네. 아하, 귀엽네. 뭐야? <laughs>
이장님, 내가 어떻게.
아, 이렇게 찍어야지. 좋아, 좋아.
난 안 나오잖아.
<laughs>